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되시고 형통한 승리하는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명을 감당하라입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은 교회 지도자로서의 인격과 그리고 영적인 자격과 또한 교회의 성격과 그들의 사명을 강조하며 교회는 결국 진리와 복음을 붙들어내는 공동체가 된다라는 것을 본문에서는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먼저 일 절로 십삼 절 감독과 집사의 자격입니다. 십사 절로 십육 절 교회의 성격과 사명입니다. 교회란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이고 또 교회란 진리의 기둥과 터이다라는 그 진리의 말씀에 대해 오늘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 디모데전서 삼 장의 말씀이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 교회와 우리가 맡은 이 직분을 어떻게 감당하면서 나아가야 하는가 함께 다시 한번 돌아보며 영적인 교훈과 기도의 제목을 함께 삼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받은 직분의 사명감을 가지셔야 합니다. 받은 직분의 사명감을 가지셔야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일 절로 십삼 절까지 감독과 집사의 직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자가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언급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집사의 직분은 초대교회의 실질적인 그 필요에 따라 세워졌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사도행전 육 장에 보시면 당시에는 예수님의 기적과 능력이 너무나도 크게 나타나니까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믿는 자들이 굉장히 많아졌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교제도 해야 되고 떡을 떼면서 나누어야 하는데 사도들이 말씀 전하기도 바쁜데 그것까지도 섬길 시간이 없어서 집사와 또 직분을 세워놓고 기도하는 일과 말씀을 전하는 데에 사도들이 전념하기로 한 것이 바로 이 집사와 모든 사명자의 기원이 됩니다. 그래서 헬라 말로 이 집사라는 말은, 죄송합니다, 디아코노스라는 말을 가지고 있는데 이 말은 봉사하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들은 어떠한 자격을 갖추어야 하는가? 오늘 본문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 나오지만 짧게 말씀드리면 보여주는 것, 즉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편지가 되오니 먼저 단정함을 갖추라고 말합니다. 또한 <clears throat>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바른 언어적인 생활과 또 절제하는 마음, 베푸는 그러한 선한 마음들이 자격의 조건이 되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 우리가 잠깐 중심적으로 볼 것은 바로 충성하는 생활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하반부 말씀에 모든 일에 충성된 자야 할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즉 직분을 받은 감독과 직분을 받은 집사는 자기가 맡은 그 자리에서 충성을 할 줄 알아야만 합니다. 수요일 새벽 설교에도 바울이 강조한 것은 있어야 할 자리에 기독교인이 있어야 하는 것, 즉 바울은 집사로서도 자신이 맡은 바 자리에 꼭 있어야 하며 그 자리에서 충성되이 살아가야 할 것을 분명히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시듯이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때로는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닌 그 가운데에서도 분명히 힘든 일도 생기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들을 끝까지 포기치 않고 감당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있어야 할 그 자리에 우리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충성을 다해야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 관리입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주일 성수, 이것은 그 무엇과도 대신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 직분 받은 자로서 꼭 기억해야만 합니다. 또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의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오늘 바울이 강조하는 것, 건강한 가정생활입니다. 어제도 언급해드렸듯이 바울은 이 건강한 가정생활에 대해서도 계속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집사라면 교회를 소중히 여기는 것 그 이상으로 남편과 아내와 자녀들과 부모를 소중히 여겨야만 합니다. 그래야 그 신앙이 바로 하나님 안에서 건강한 신앙, 바른 신앙이 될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진짜 일꾼들은 가정을 하나님이 세워주신 작은 교회로 알고 그 가정에도 충실해 나아가야 한다라는 말씀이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인 그 집사의 직분을 말하며 너희들도 사명을 맡은 자로서 이렇게 살아가라라고 분명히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쭉 권면하고 나열한 것을 읽고 돌아보게 될 때에 어떻게 보면 나는 저렇게 살아가지 못하는 나의 모습을 돌이켜보며 어떻게 보면 내 신앙에 대해서 부끄러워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서 있는 저도 그렇고 사실 우리 모두가 그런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에 꼭 필요한 것이 뭐냐면 바로 중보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워드린 장로님들과 권사님들 그리고 집사님들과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 서로 기도함으로써 그들이 맡은 바 사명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중보 기도를 꼭 해야만 합니다.
저를 비롯한 모든 목회자와 모든 직분자들이 정말 부끄럽지 않게 섬길 수 있도록, 스스로를 돌이켜 볼 수 있도록, 바로 세워나갈 수 있도록 옆에서 꼭 함께 기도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며 함께 섬겨 주시는, 그러므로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그 직분과 사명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광림교회 모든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직분을 잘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신령한 복이 주어집니다. 직분을 잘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신령한 복이 주어집니다. <clears throat> 앞에서 말씀드린 그 사명을 가지고 그 사명에 대해 직분 잘 감당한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신다라고 오늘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 보상이 무엇이냐? 오늘 십삼 절 말씀입니다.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으리라. 첫 번째로 말씀해 주시는 것은 아름다운 지위입니다. 이는 지위가 아름다운 것이 있고 또 나쁜 것이 있다라는 뜻이 아니라 우리가 좀 더 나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고 좀 더 중한 책임을 감당할 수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세워주신다라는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주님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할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죠. 누구에게 교회의 중요한 책임을 맡기시는가 하면 여러분, 먼저 맡은 직분을 잘 감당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더 큰 책임을 맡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보다 중요한 책임을 맡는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큰 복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믿음의 큰 담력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담력이란 확신이라고도 말합니다. 믿음의 큰 확신을 얻는데, 다시 말해서 우리가 지금보다 더욱더 큰 믿음을 지니게 된다라는 말씀이 됩니다. 우리가 교회에 헌신하며 봉사를 하게 되는 경우 주어지는 가장 큰 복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우리의 신앙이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금의 믿음이 더욱더 자라나간다라는 사실이 됩니다. 봉사를 열심히 하다가 때로는 지쳐서 좀 쉬게 되는 경우도 보지만 사실 그럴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가진 신앙과 믿음이 더 이상 자라기는 힘듭니다. 몸은 분명히 편해질 수는 있지만 확실히 믿음은 함께 나아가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봉사를 함으로써 겪는 어려움보다는 봉사를 우리가 손에서 놓아버림으로 받는 손해가 더 크다라는 사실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언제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에 감사함으로 헌신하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될 때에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할 크신 은혜로 분명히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리 웨슬리 목사님은 전 세계를 교구로 삼고 전도도 하시고 미국까지 가서 선교사 생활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다시 영국으로 돌아오셨죠. 그런데 그때 그 오는 길에 특히 돌아오는 배 안에서 큰 풍랑을 만나게 되고 자신은 너무나도 겁에 질려서 두려웠던 그 순간에 한쪽 편에서 담대하게 찬송을 부르고 있었던 모라비안 교도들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이 큰 충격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나의 믿음 없음을 그 순간 발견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날 독일의 피터 벨로라는 목사님을 만나서 고민을 털어놓았다고 하여, 목사님, 제가 믿음이 없습니다. 믿음이 없는 제가 어떻게 사람들 앞에 서서 설교를 합니까? 그랬더니 그 선배 목사님이 충고하시기를, 그만두지 말고 만약에 지금 믿어지지 않거든 믿어질 때까지 가르치고 믿어질 때까지 설교를 하시오. 그리고 믿음을 얻게 되면 그 얻은 믿음을 가지고 설교를 하시오. 이런 말을 전합니다. 그래서 웨슬리 목사님은 그 말을 의지하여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말씀을 가르치시는 동안 자신의 믿음도 더욱더 성장해 갔고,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 안에 점점 더 확신이 왔고, 그리고 능력이 생겨서 오늘날 감리교회의 창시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직분을 맡겨주셨지만 우리가 그 직분에 대해서 자신이 없을 때, 아무 능력이 내 삶 속에 없는 것 같이 느껴지게 될 때에, 여러분 삶 속에서 내 신앙에 자신이 생길 때까지, 내 삶 속에서 능력이 생길 때까지 끝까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하여서 우리가 큰 능력의 사람이요 믿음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놀라우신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 위에 있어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으로 받으신 직분으로 진리의 터인 교회를 섬겨야 합니다. 받으신 직분으로 진리의 터인 교회를 섬겨야 합니다. 이 터는 건물이 세워진 토대를 말합니다. 터가 없으면 집을 지을 수도 없고 터가 든든하지 못하면 무너져서 사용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교회는 진리의 터이니라. 교회는 지난 이천 년 동안 무수한 박해를 받으면서도 든든히 견뎌왔습니다. 그렇게 교회가 없으면 복음의 진리를 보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그 어떤 단체에도 복음의 진리를 지켜나갈 사명을 주신 적이 없고 오직 이 교회 안에야만 이 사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교회만이 진리 위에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교회 자체가 든든한 진리의 그 기반 위에 서 있기 때문에 진리의 터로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는 말씀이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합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터 위에 세워졌으므로 음부의 권세가 감히 틈탈 수 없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입니다. 너희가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나니. 즉 이 말씀과 같이 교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기 때문에 음부의 권세가 조금도 감히 이길 수 없습니다. 또 한 가지, 교회의 진리의 터인 이유는 바로 교회를 세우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이 교회의 건물이 목회자와 성도들이 힘을 합하여서 이 건물을 세웠다라고 해도 실은 주님께서 당신의 일꾼들을 통하여 이 거룩한 성전을 세우신 것이고 우리는 다만 주님의 일에 잠깐 쓰임 받은 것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올바르게 알고 나아가게 될 때에 교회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신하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서는 분명히 고백하는 것은 교회는 진리의 기둥이 된다라고도 선포합니다. 이 기둥은 건물을 지탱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교회를 진리의 기둥이라고 한 것은 복음의 진리를 지켜야 하는 그 사명이 교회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기둥은 자신을 높이 드러내는 역할을 하는데 고대 세계에서는 왕궁이나 그 성전을 지을 때에 대리석으로 다듬은 높다란 기둥을 사용했습니다. 사도가 교회를 가리켜 진리의 기둥이라고 한 것은 교회가 진리를 널리 알려야 하는 사명을 가졌다라는 것을 언급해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가 세상에 널리 드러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 복음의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천하 백성에게 죄사함을 얻도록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이 복음을 널리 전파할 사명이 바로 우리 교회에 있습니다. 교회는 진리의 빛을 높이 들어야만 합니다. 다시 말해서 복음의 진리를 널리 널리 전하는 그 사명을 우리가 감당을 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 사명 누가 감당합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오늘 말씀처럼 직분과 사명을 주신 우리들에게 맡았고 우리들이 직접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맡기신 사명 여러분 능히 감당하셔서 그 사명으로 진리의 빛을 세상에 전하시는, 그러므로 하나님에게 크게 칭찬받는 충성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자격 없는 우리들에게 귀한 직분을 맡기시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크신 사명을 허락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그 사명 잘 감당하여 믿음의 담대함과 아름다운 지위를 얻어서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그 능력에 힘입어 교회의 진리의 빛을 세상 속에서 널리 전하는 그 사명 또한 우리가 능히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 시간 그 은혜에 감사하며 감사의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주님이 귀한 예물 기뻐 받아 주옵시고 예물을 드리는 그 손길 위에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과 능력이 가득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